이어서 폭포의 내용과 형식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화자, 이 시에 노래하는 이가 누구인가? 겉으로는 드러나 있지 않습니다. 나라는 단어로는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시를 읽어보면서 지금 노래하는 사람이 어디에 있는지, 어떤 상황에 있는지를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떨어지는 폭포를 바라보고 있다. 바라보고 보고 있다. 그런데 단순히 바라만 보고 있느냐? 아니죠. 이렇게 폭포가 가진 진실하고 정의로운 속성처럼 자기도 그렇게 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폭포 같은 삶, 정신을 지향하고 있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대상, 이 시가 무엇을 노래하고 있느냐? 그렇죠. 폭포라는 것에 대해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 폭포는 단순한 자연물이 아니라 진실, 그리고 정의, 그리고 저항하는 정신을 상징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시의 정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시의 정서는 어떠한가? 화자가 기쁘다, 슬프다, 외롭다라는 자신의 정서는 잘 드러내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정서와 태도를 한번 묶어서 본다면 이 시의 화자는 아, 나도 이렇게 폭포처럼 진실된 정의로운 저항적인 정신을 가진 사람이 되고 싶다라고 예찬하고 있고 또 그런 삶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되기 위해서 나는 의지적이어야 하는 거고 저항적이어야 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모든 것을 포함해서 주제를 한번 말한다면 폭포는 어두운 밤에도 올곧은 소리를 내며 떨어진다. 그러니 나도 이런 부정적인 현실과 타협하지 않고 저항하면서 진실되고 정의로운 목소리를 내며 살아야겠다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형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시의 갈래는 형식상 자유시이고 내용상 주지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주지시라는 것은 개인의 정서, 감정을 다룬 서정시, 주정시가 아니라 인간의 감정보다는 지적인 측면을 중시해서 관념이나 의식, 지성을 표현하는 시라는 것입니다. 현대 문명에 대한 비판이나 정치 현실에 대한 비판적 태도를 보이고 있다면 대체로 주지시에 가깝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표현 방법입니다. 이 시의 중심 뼈대를 차지하고 있는 표현이 폭포는 떨어진다 라는 말입니다. 이걸 통해서 반복과 점층의 표현법이 계속 활용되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폭포는 떨어진다 라는 구절의 반복을 통해서 우리는 운율감을 형성할 수 있고 또 형식적인 통일감도 얻을 수 있습니다. 통일감. 그리고 폭포는 떨어진다 요 말이 폭포가 어떤 속성을 가졌는지 그 전체적인 내용, 주제를 표현하고 있는 구절이기 때문에 주제를 강조하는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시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각각의 시어들은 상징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상징. 자, 중심 시어는 밤. 아까 전에 금잔화와 인가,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평화와 희망 같은 긍정적인 것들을 보이지 않게 하는 밤은 어둡고 부정적인 현실을 상징합니다. 시대적 배경과 이 작품이 창작된 시대적 배경과 연관지어 본다면 독재 정권의 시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독재의 시대. 하지만 이런 밤에 올곧은 소리를 내며 떨어지는 폭포, 이런 부정적 현실에 저항하고 다른 사람들을 각성시키는 지식인이자 선구자라는 상징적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직유의 표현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고매한 정신처럼, 번개와 같이, 뒤집어 놓은 듯이, 이런 직유를 통해서 폭포의 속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폭포가 떨어지는 소리다라는 청각적인 심상, 그리고 모습, 폭포가 떨어지는 모습이라는 시각적인 이미지도 활용하고 있습니다. 학습지 오른쪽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 구성. 1연 폭포는 무서운 기색도 없이 떨어진다라고 하면서 두려움 없이 떨어지는 폭포의 외적인 속성에 대해 이야기하고, 두 번째 연, 폭포는 고매한 정신처럼 떨어진다. 폭포가 가지고 있는 내적인 속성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 4연에서는 이런 밤이 되면 폭포가 곧은 소리를 내며 떨어지고 그 소리는 또 다른 곧은 소리를 부른다라는 폭포의 선구자적인 행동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마지막 5연에서는 폭포가 이렇게 떨어지면서 밤이라는 부정적인 현실에 안주하고 있는 나타와 안정을 꾸짖으면서 떨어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다음 시어의 상징성. 이 시에서 가장 중요한 시어 폭포입니다. 폭포는 곧은 절벽을 무서운 기색도 없이 고매한 정신처럼 곧은 소리를 내며 떨어진다. 그래서 폭포가 고매한 정신과 곧은 소리를 상징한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19의 의미 한번 보겠습니다. 아까 이야기했듯이 규정할 수 없다라는 거는 자유롭다. 계절과 주야를 가리지 않는다라는 거는 지속적이다. 곧은 소리가 또 다른 곧은 소리를 부른다. 이 진실된 소리가 다른 이들에게 확장되길 바라며 다른 이들을 깨우치는, 각성시키는 선구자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나타와 안정, 부정적인 현실에 안주하는 소시민의 속성을 의미하는 거고 높이도 폭도 없다. 자유를 지향하는 폭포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 12페이지 문제 풀이하겠습니다. 1번 이 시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렇죠. 1번 공간의 이동에 따라 시상을 전개하고 있다가 옳지 않습니다. 이 시에서는 공간적 배경도 이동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2번 동일한 시어 폭포가 떨어진다라는 말을 통해서 주제를 강화하고 있고 폭포가 떨어지는 모습 그리고 소리를 나타내고 있고 4번 하강의 이미지라는 거는 폭포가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 밑으로 떨어지니까 하강의 이미지고 떨어진다, 정적인 것이 아니라 움직이는 듯한 역동적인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5번 단정적인 어조다 라는 것은 단정, 무언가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폭포가 떨어지는 게 이렇게 진실되고 정의롭고 세상을 뒤바꿀 만하다, 뒤바꿀 수 있다라고 단정적인 어조를 통해서 이런 의지적인 분위기를 형성하고 있는 것입니다. 2번 폭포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자, 답은 그렇죠. 2번이죠. 시적 화자가 지향하는, 자기가 원하는, 닮고 싶어하는 삶의 태도를 드러낸다. 그러면 선택지 1번 화자가 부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대상은 오히려 밤이라는 부정적 현실을 나타내는 시어겠죠.
3번 보기를 참고하여 이 시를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럼 보기를 한번 봅시다. 김수영 시인 모더니스트로 출발하여 지성과 감성의 조화를 이룬 작품으로 평가를 받았으며 4.19 혁명 이후 현실 비판의식과 저항정신을 바탕으로 한 참여시를 썼다. 보기에서 우리가 핵심으로 찾을 수 있는 단어들이 이런 것입니다. 자, 모더니스트라는 거는 모더니즘, 자, 현대적인 감각을 통해서 지성과 감성의 조화를 이루었다. 동일 의미입니다. 그리고 주로 4.19 혁명이라는 시대적 배경을 비판하고 그에 대해 저항하는 정신으로 현실에 참여하는 시를 주로 썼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금잔화와 인간은 시인이 바라보는 부정적인 현실을 나타낸 것이 아니라 이런 금잔화와 인가가 없는 밤이라는 시어가 부정적인 현실을 나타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4번 문제 보겠습니다. 보기를 참고할 때 이 시에 사용된 문학 언어의 특징으로 적절한 것은? 보기에 지금 폭포의 사전적 정의가 나타나 있습니다. 절벽에서 곧장 쏟아져 내린다. 쏟아져 내리는 높은 절벽이다. 자, 이 시가 폭포는 떨어진다 라는 구절을 중심으로 전개되고 있는데, 그렇죠. 사전적 정의인 대상의 속성을 활용해서 거기에 고유한 의미를 부여해서 작품의 주제를 부정적 현실에 저항하는 고든 정신, 저항정신이라는 주제를 구현하고 있기 때문에 5번이 답입니다. 5번 다음 중 폭포의 속성을 드러내는 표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본문으로 넘어와서 보겠습니다. 기역, 무서운 기색도 없이 라는 것은 두려움 없이 용감하게. 니은, 무엇을 향하여 떨어진다는 의미도 없이. 그런데 니은은 지금 무엇을 향한다 라고 했으니까 이게 폭포의 속성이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디귿, 계절과 주야를 가리지 않고 지속적이고 영속적으로 쉴 사이 없이도 같은 의미. 미음, 높이도 폭도 없이 규정하는 것 없이 제약되는 것 없이 자유롭게 떨어진다. 그래서 답은 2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